네, 안녕, 안녕. 둘, 셋.
안녕. 안녕. 우와, 완전 커브다. 어, 나 돈 안 갖고 온 것 같은데?
어? 나도.
진짜로?
아, 애플페이.
애플페이가 될까?
와, 씨. 안 되면 계좌이체 해야지 뭐.
<laughs> 나 확실히 안 챙긴 것 같아, 나도. 아, 몰라. 이것저것 챙길 게 좀 많아가지고 돈은 생각도 못했네. 아, 근데 도대체 언제 날씨 좋아지냐.
그러게.
삼월달 내내 이게 다 뿌얘가지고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어. 아니야. <laughs> 반가 반가 해줬다, 반가 반가.
상관상관 뭐야?
<laughs> 이렇게.
진짜 나 빼고 다 음주운전이다. 이렇게 생각해야
음, 봐봐, 저 멀찍이 떨어져 있는 거 봐.
편안한 것 같아.
나는 지금 너도 음주운전이야? 조심하라고.
너가 날 조심해야지.
그치?
<laughs>
술은 먹었어도 말은 바로 안 해.
에, 에, 에.
<laughs> 안녕.
네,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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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무슨 동호회에서 왔나?
그냥 친구 같은데?
그래?
<laughs>
어, 그렇다, 미안. 내가 세차 딱 하고 시즌온 한다더니. <laughs> 은근슬쩍 시즌 온인 척 <laughs> 세차는 안 하고.
한 적이 없는데. 어, 시즌, 시즌 원?
맞아, 오프, 맞아, 오프를 안 해서.
오프를 한 적이 없는데.
이렇게 세차는 안 했다고 한다.
이게,
<laughs>
이게, 어, 엄청 빨리 달리지 않아서, 춥지 않아서, 오프를 안 하는 거야.
맞아. 그리고 가까운 거리는 다닐만 했어. 손이 끊어지기 직전에 집에 가는 거지. <laughs> 근데 진짜 우리만 조심하게 탄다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야. <laughs> 사방?
맞아. 방어운전 해야 돼.
어, 사방을 다 경계해야 돼.
근데 이런 말이 있잖아. 최소한 방어는 뭐냐? 목적이.
<laughs> 못된 것만 가르치네.
<laughs>
<laughs> 야, 이렇게 하니까 겨드랑이 시원하다. 뒤에 먹구름 장난 아니야. <laughs> 하나, 둘, 셋.
<laughs> 저 정만이들 저거. <laughs> 인사 잘하네.
아, 아, 어.
<laughs> 이야, 멋있다. 안녕. 뒤에 차에서 이렇게 꼴깍들 떠네.
지랄들 한다 이래.
<laughs> 네.
여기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사람 엄청날 것 같다.
오, 바로 이거다. 보인다. 어, 그리다만 저거 있다.
어,
그리다만.
어 그러네. 그때 그때 할리 데이비슨이다.
어, 내 거 그리다만. 이거 그리다만.
나도 그리다만.
쟤도 그리다만. 내 거. 어, 근데 좌회전 치고 되게 저쪽에 있다.
그리고 왜 유도선도 없네.
어, 정신 바짝 차리고 가라고. 이륜차 집중 단속 아까 써있었다, 전광판에.
야, 왼쪽이, 뭐 오른쪽은 뭐야?
그러니까 저게 게러지 같다고.
어, 어, 호떡보다.
우와. 어, 맞음. 슈퍼커브랑 같이 왔나봐.
오케이.
근데 여기 굉장히 경사네.
더하다.
고맙습니다.
까망이는 모델 알바 중. 깔면 인수래.
예.
<laughs> 저 귀엽다.
저거 뭐야?
<laughs> 미니비야? 바닐라 시럽도 사, 아, 집에서 아바람.
뭔가 흥미로처럼 앉으면 내 옆에는 보이나 봐.
어. 오. 오. 우와.
빨갛다. 이것도 앉아봐도 될까?
어, 근데 왜 빨간불이 들어와, 이렇게?
키가 없다고 주변에. 어, 얘보다 어떻게 뭐 넣은 건가 몰딩.
어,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, 원래? 아니야?
어? 아니, 몰라?
아니야? 아, 아닌 것 같아. 내가 본 베스트바이 이렇게 없었던 것 같아. 돼지군단 뭐야?
아이고, 전화 안 했다.
야, 나 사진 하나 찍고 갈게.
전화 안 와?
안 켰나 봐. <laughs> 사진 찍어. 기다려봐.
으흠. 어허.
여러분, 그거 아십니까? 우리 모델이 보면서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말이죠. 안 했습니다.
어.
도착을 해서 <laughs> 보니까 모델이 <laughs> 카메라는 켜놓고 촬영 버튼을 안 누르고 왔습니다. 오늘 내내 촬영이 잘 되고 있나 확인하더니 <laughs> 잘 켜져 있나만 확인을 한 그런 상황이 되었죠.
오늘은 진접에 있는 우리 집을 한번 가볼 거예요. 네?
잃어버린 반쪽 찾습니다. <laughs>
어, 빨간 색깔 걸 보여주러 왔어.
괜찮아. 나라도 있으니까. <laughs> 근데 내 영상에는 커브가 안 나와가지고 재미없을 텐데. 어떻게 이 카메라 하나로 유튜브를 시작했나 몰라. <laughs> 그래도 돌리기 전이랑 후가 그래, 그나마 좀 차이가 있었는데 돌리나 마나 커브는 안 나왔던. 어? 보행자 신호예요.
멈췄다가 고!
오셨나요? 넵. 아, 그리고 오늘 모델이 풀 페이스 안 쓰고 오픈 페이스 써가지고 약간 평상시랑 각도가 다릅니다. <laughs>
하나, 둘, 셋. 안녕. 어, 커브다.
어, 커버 보니까 반갑다. 그래도 고백이랑 저백이랑 같이 다니네. 삼, 이십삼 명 아니었나? <laughs> 아, 안 올라, 잘. 잘 안 올라요. 조회수는 잘 나오는데요. 만족스러운데요. 구독자가 잘 안 올라요.
해주세요. <laughs>
어, 오늘따라 내 광대가 많이 나왔나? 그러게 선글라스가 많이 누르네. 우와, 베스파! 완전 하얀 베스파다. 바둑돌 같아. <laughs> 어, 어.
나한테도 보였나? 빨간 거.
음, 어. 이, 이 view로 보지. 스크린으로. 그니까.
촬영을
약간 조금 옆으로 가긴 해.
이렇게 해야 돼.
어. 근데 돌면서 하늘을 보는데. <laughs> 와, 또 베스파다. 이번에 까만 베스파. 화물차 뒤로 숨어 있었어. 응, 갔어. 오늘 진짜 많이 나왔다. 아, 그, <laughs> 어느 분이 오빠 팬이래. <laughs> 약간 선해 보이는 거 다 걷어내야지 내가. 욕하는 거 막. 유도선 안 지키고 우회전 맘대로 하고.
악마의 편집. 아, 안녕, 쟤네. 안녕. 저 사람 팔, 팔 엄청 길다.
우와, 꽃 필 때 타면 진짜 좋겠다. 꽃 구경 다닐 때.
그러게.
아,
촬영 잘 되고 있어.
<laughs> 트라우마야? 나중에 이렇게 백팩, 여기 가운데 이렇게 스트랩 있는 백팩을 하나 살까 했거든. 그러면,
이거 체스트 마운트인가? 이거.
어, 그러면 좀 맵시가 조금 안 예뻐서. 옷 위에 이렇게 하면.
브라자 찬 것처럼. 고! 너 임마 왜 속옷을 바깥에 입었어, 임마? 해볼까?
배달비 사천 원? 아, 세상에서 배달비랑 배송비가 제일 아까워. 나 이번에 오늘의 집 이것저것 사면서 배송비 다 들었어. <laughs> 한 업체에서 오는 게 아니니까 이거 삼천 원, 이거 삼천 원, 얘 삼천 원, 저거 삼천 원. <laughs> 못 보신 듯. 케미였어 빙고!
안녕.
와우, 멋있게 타신다. 이러고. 우와!
저런 종류의 오토바이는 약간 진짜 딱 그 기본형만 쓰고 그 보호도구 <laughs> 그렇게 쓰고 다녀.
뭔 소리야?
버스인 줄. 어, 흙먼지, 우와. 와, 안 막히니까 너무 좋다. 쭉쭉 달릴 수 있어서. 어, 오빠 여기 차 조심, 우와.
으아하하하. 아, 여기다 세워놓을게.
어, 나 두 칸.
누구 갈래?
아니, 한참 탈 수 있어.
얘기해봐. 왜야?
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.
<laughs> 어그로 쩌네. <laughs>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
너가 구독자 천 명 되면 뭘 하든가 이거 공약을 해야 돼.
알몸으로 타겠습니다. <laughs> 저 말고 오대리가요. <laughs> 이거야말로 수요 없는 공급.
<laughs> 수익. <laughs>
노수요? 하지만 제가 공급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장갑 벗고 타야지. 한번 벗고 타보려고. 괜찮을 것 같았어. 아, 이거 잘 고정돼 있어? 어? 커브 두 대다.
어, 맨날 보던 그 사람 아닌가? 씨백이십오로 배달하시는 분 있잖아, 여기 동네에. 난, 난 그분인 줄 알았어. 근데 뒤에도 커브가 따라오길래. 베이지 커브도 하나 배달하는 거 있고, 어, 스티커 많이 막 붙어있는.
나 시킨다.
어, 좀만 더 붙어주시겠어요? <laughs>
우와, 멋있는 오토바이 세상에.
아, 그래도 올 때만큼 많이 못 봤다. 아, 천 명 되면 사줘. <laughs> 어, 오빠가 나 사줘. 어, 감사합니다.
천 명 되면 사준다. 야, 돌 쳤어, 씨. 야, 이, 너 돌 쳤어, 나한테. 이래서 장갑을 끼는구나. 오케이.
여러분, 저 구독자 천 명 되면 오대리가 인스타 삼백육십 사준대요. 세팅으로다가. 사실 세팅이라고 <laughs> 한 적은 없지만.
아, 그러지 맙시다, 형님.
우회전 깜빡이 켜더니 왜 갑자기 비상등을 켜고 멈추는 거야.
아, 오재영 선수 역, 역전을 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,
근데 저거를 오토바이가 지나가지 말라고 세워두신 건가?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해놓으셨지? 들어가기 위험하게? <laughs> 나 너무 이기적인 생각이야.
그러게. 우리 오토바이 등록을 해주든가. 아, 근데 등록 안 해준다 했어. 내가 먼저 내릴까?
아, 엔딩해야 되는데. 구독. <laughs> 안녕.